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의 하나원큐 K리그2 2022 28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부천 대 충남아산의 맞대결을 김대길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리그 세 번째 만남에서는 과연 두 팀 중에 득점을 터뜨리는 팀이 있을 수 있을지 잠시 후 저희와 전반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천FC의 선발 라인업 확인을 해보시죠. 최철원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김강산, 닐손 주니어, 이동희 선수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조현택, 이시현, 김준영, 오재혁, 배재우. 최전방 두 명입니다. 김우남과 은남환입니다.
새롭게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저 배재우 선수가 우측 측면에 들어왔거든요.
네. 자, 이어서 충남아산FC의 선발 라인업도 확인을 해보시죠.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유준수, 이재성, 이상민 선수가 3백을 이루겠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김채훈, 박세직, 김강국, 이학민 선수입니다. 최전방 양정훈, 유강현, 송승민입니다.
또 양종훈 선수는 새롭게 영입한 선수도 오늘 선발로 들어와 있거든요.
올 시즌 리그 두 번의 맞대결에서는 모두 득점이 없이 종료됐던 두 팀입니다. 세 번째 맞대결에서는 과연 골이 터질 수 있을지 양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부천, 오른쪽이 충남아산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럭키라고 봐야죠.
예,
그러면서 팀 분위기가 더 좋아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정지대 장면 상당히 오늘 경기 중요해요.
이시현이 올려줬어요. 헤더!
와!
이게
22세 카드로서 아무튼 아주 든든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자, 넘어가면 안 될 텐데요. 이거 넘어갑니다.
뛰어 보내줘요. 헤더!
오.
오늘 은남환이 머리 쪽으로 공격 기회가 많이 찾아옵니다.
어쨌든 그게 결승골이 돼서 3점을 확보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크로스 넘어갑니다.
이거, 자, 이거, 아, 손에 맞았어요.
은남환이 잡아놓고 야, 예. 전에서는 1대0이었습니다만 전남과의 경기에서는 무려 4대0의 승리를 따내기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패스 미스가 일어났습니다.
이거, 와!
원거리 때려봤어요.
그렇죠. 지금은 이학민 선수가요, 의도적이었을 것 같아요. 보세요. 뚝 떨어지니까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최철원 골키퍼도 이거를 막아낸 이후에 표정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굉장히 좀 약간 불편한 듯한 표정이었어요.
네. 그렇죠. 왜
여기서 돌아서려고 할 때 볼을 끝까지 지켜낼까요? 시원한 볼다툼이 이뤄졌고 여기서는 반칙입니다.
뺏어냈는데, 아, 이건 경고 나오겠는데요. 경고, 자,
일단은 예, 구두로 예,
그렇습니다. 박세직 선수, 예, 다행이네요. 경고가 처리가 안 됐습니다. 일로 본다면.
그렇죠. 자, 왼발 슈팅이 있었는데 지금은 막아내면서 유강현 선수가 어떻게든 오른쪽으로 보내줬는데 이상민이 한 번에 길게 전방으로 붙여줍니다. 송승민의 헤더. 하지만 그곳엔 동료들이 대기하지 않았습니다.
송승민, 유강현 흐르는 볼 이승재 측면 건네줬고 이학민 올렸어요.
자, 지금 파울이 아니에요. 넘어옵니다. 이거.
오우!
오, 자, 이거.
자, 흐르는 볼! 예, 뒤늦게 휘슬이 울렸습니다.
파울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최철원 골키퍼는 다행히 일어나서 이제 경기를 소화하고 있고요. 어우, 예.
치열합니다. 예.
어떻게든 조금 더 가깝게 막고자 하는 심정이었던 김치현 선수였었고,
자, 닐슨 주니어 시선 놓치면 안 됩니다.
오른발로 감아줬어요.
이거!
헤더!
와.
이번에도 은나마니!
자, 이 은나마니 선수가요, 이 부천이 조금 휴식기가 길게 좀 있었잖아요.
네.
헤딩 연습을 엄청 했나요? 오늘 벌써 세 번째 머리에 맞췄어요. 예.
쉽게 박스 근처로 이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무너뜨렸습니다.
여기서 풀어나왔죠.
무너뜨렸어요.
안쪽 들어오면서 왼발!
아, 들어갑니다. <laughs> 이야.
조현택입니다. 부천의 선제골!
지금 보시면 조현택 선수가 저 왼발이 좋다 보니까 저 각도에서도 사실 쉽지 않은 각도였는데, 아, 지금 포스트 맞고 들어갔어요.
네.
예.
이번 시즌 양팀의 세 번째 맞대결에서 드디어 첫 번째 득점의 주인공이 나옵니다. 오늘 경기 2골 포함해서 3골에 하나의 어시스트까지, 그리고 오늘 이 득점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충남 아산을 상대로 지금 순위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달콤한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조현택 선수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뒷발로 보내줬고 다시 한번 밀어줬어요.
자, 이거 넘어옵니까?
낮게 내보냅니다.
넘어. 예. 예, 지금은 커팅 잘했네요. 한번 될까요? 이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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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속도를 내고 있는 이시연. 이시연 볼을 밟았습니다. 반대쪽으로 일단 깊게 넣어줬고 김호남 마지막 태클 막아냈던 이학민입니다.
아, 누가 빠릅니까? 누가 빠릅니까? 누가 빠릅니까? 누가 빠릅니까? 예. 예.
앞쪽으로 연결.
오, 이게 또 조현택이죠.
자, 이렇게 되면서 양 팀의 전반전은 이대로 종료가 됐습니다. 조현택 선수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부천이 충남아산을 상대로 전반전 1대0으로 앞선 채 마무리 지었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오른쪽이 부천FC, 왼쪽이 충남아산FC입니다. 특히나 은나마니가 굉장히 많이 보였던 전반전이었고, 반면 충남아산은 송승민 선수가 박동혁 감독 넘어왔어요.
뒤쪽에 걸렸어요.
뛰어보내줍니다.
아!
때리지 못했고 은나마니, 아하!
아. 자, 지금 이거 네.
과연 그 동점골이 나올까요? 크로스 날아가요. 헤더. 이번에도 한번 유강현 쪽을 바라봤습니다.
자, 잘못 걷어냈어요, 지금.
이시연, 박창준, 좁혀 들어가는 박창준 건네줬고 이시헌!
아, 드디어 터졌습니다. 드디어 터졌어요. 볼을 띄워서 때리는 건 저건 상당히 의도된 슈팅이었거든요. 아, 잘 때렸는데요.
지금 이시헌 선수의 이 슈팅 템포는 어떻게 보세요?
너무 좋아요. 한 번에 잡아서서 저 공간은요, 0.5초 이내면 상대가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볼 처리가 조금만 늦어도 저거는 다 커팅 당하든지 막혀요.
네.
근데 한 번에 아주 부드럽게 잡아서서 한 번에 때렸기 때문에 슈팅 타임을 아주 짧게 가져갔잖아요. 성공했던 그런 원인입니다.
첫 골을 달성하게 되는 이시헌 선수와 함께 이제 부천은 자신들의 홈에서 2대 0으로 앞서가면서 팬들에게 굉장한 행복감을 안겨다주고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예.
만약 이대로 경기가 종료가 된다면 부천은 순위표 3위까지 올리면서 대전과의 승점차는 1점 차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좀 거칠어지는데요. 거칠어져요.
유광현 선수와 김준영 선수가 좀 신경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안 되죠. 예, 일단 경기 중에 부딪혔자 하더라도 감정을 조금 뭐 자제할 필요가 있고 선수들이 조금 말려. 그렇죠. 닐손 주니어 선수가 잘하고 있네요.
예.
예, 선수들을 좀 따독거리고 일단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길게. 오, 센스 있는 패스가 됐고요.
자, 잘 돌려놨네요. 자, 오재혁 선수 어떤 판단할까요? 어떤 판단?
오재혁 밀고 올라가면서 오재혁 막아냅니다.
어떤? 아, 와, 이야, 그렇습니다.
박주원 3실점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요 2대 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수비 숫자를 줄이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부천은 지금 그거 똑같이 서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자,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오, 흘러나왔어요. 오, 부딪혔어요.
이거. 아, 찍었어요.
그리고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이야, 여기서 또 이 상황이 발생되네요. 자, 배재우 선수와 지금 충돌하면서
유광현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이번에는 페널티킥을 얻어내게 됩니다.
예,
자, 페널티킥은 그대로 인정이 됐고 유광현 선수가 득점을 기록하게 된다면 K리그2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죠. 최철원 골키퍼가 이걸 막아버린다면, 유광현 선수가 이걸 넣는다면 이제 추격의 빌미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가 또 하나의 무슨 어떤 오늘 경기 승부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아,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유광현 골!
예,
K리그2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가는 유광현입니다.
그렇습니다. 13골로 티아고 선수를 뒤로 하고 이 K리그2 토종 골잡이가 1위로 올라섰습니다. 아,
완벽하게 방향을 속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유광현 선수가 이제는 만회골과 함께 두 팀은 이제 한 점 차로 좁혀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몰라요. 거든요. 교체에 들어간 선수는 이제 그렇지 않겠습니다만 이제 그러면서 집중력이 조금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이거 예, 이 최철원 골키퍼 행동 반경이 워낙 넓습니다.
크로스 최철원
예.
등지고 돌아서는 은남환입니다. 자, 이 패스에 대한 아쉬움이 따르고 맙니다.
아, 다시 뺏었어요.
최재영 볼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다시 뺏었어요.
먼 거리!
와우, 와, 오재혁이죠?
오우!
이야, 정말 이거 뭐
다시 한번 최범경 살짝 뛰어보내줬습니다. 김종국 제대로 크로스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지금 뭐 불과 한 5분 정도 시간 동안 계속해서 소유권을 가져가는 충남아산인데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빗줄기가 더 굵어지고 있거든요. 넘어옵니다, 이거.
크로스 헤더.
예.
자, 그리고 최철호 골키퍼가 나옵니다.
야, 그렇습니다. 지금 슬금슬금 따라와요.
네.
예, 그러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거든요.
김포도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이거 예, 또 닐슨 주니어죠.
살릴까요?
예, 거기 또 가 있습니다.
네.
예.
멀리 헤더.
자, 그리고 이제는요, 볼을 본인이 컨트롤해도 본인 발밑에서 많이 도망가는 그런 이제 습성을 보이게 돼요.
예.
오, 또, 예, 예.
오.
자,
지금은 이항민 선수와 박창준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박창준 선수 경고받았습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유리하게끔 볼을 앞으로 전진시키다가 주심에게 걸렸어요. <laughs> 성덕현 주심이 위치를 다시 지정해주고 합니다.
매섭네요.
예.
근데 이제는 충남아산도 이 기회를 살릴 때가 됐거든요.
그렇죠. 자, 이게 지금 박동혁 감독이 얘기한 대로 이 정지된 장면에서
날아갑니다. 헤더! 방향을 돌려봤습니다만 골대를 외면하고 맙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은 4분입니다. 하지만 이대로 양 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예.
승점 6점짜리 맞대결, 순위표 붙어있는 두 팀의 맞대결, 올 시즌 처음으로 부천이 충남아산을 잡아내면서 이제 K리그2 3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안양을 뒤로 하고 승점 43점으로요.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